천식 때문에 늘 걱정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숲을 택했어요.
일곱 살 딸의 천식으로 밤잠을 설치던 삼십구 세 워킹맘 이선미 씨의 이야기입니다. 병원도 다니고 약도 먹였지만 기침 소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몸에 좋다는 건 다 해봤어요. 그중 하나 매주 갔던 숲속 산책. 그리고 한 가지를 더했죠. 바로 편백수 흡입이었어요.
경기 광주에 사는 이선미 씨는 회사와 육아를 병행하던 서른아홉 살 워킹맘입니다. 둘째 딸 윤슬이는 어려서부터 기관지가 약했고 겨울만 되면 천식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밤새 기침하다가 토할 정도였어요. 약만으로는 부족했죠.
그녀는 결심합니다.
자연의 힘을 빌려보자.
그때부터 매주 주말이면 가족은 차를 타고 숲으로 향했습니다. 피톤치드가 가득한 편백나무 숲에서 삼십 분 이상 천천히 걷고 집에서는 편백수로 아이방을 가습했습니다.
가습기 대신 편백수를 넣었어요. 맑은 향이 돌면서 숨쉬기가 한결 편해졌죠.
두 달쯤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밤에 기침하던 횟수가 줄고 천식 흡입기 사용하는 빈도도 확 줄었습니다.
호흡이 부드러워졌어요. 감기에도 덜 걸리고 면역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천식은 대표적인 호흡기 만성 질환으로 면역과 알레르기 반응이 깊게 연관돼 있습니다. 피톤치드는 식물이 병원균과 해충을 막기 위해 내뿜는 천연 항균 물질입니다. 편백수는 이러한 피톤치드 성분이 수증기 형태로 들어가면서 기관지 염증 완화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단, 의료대체 치료는 아니며 일상 속 보조적 관리 수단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지금도 이선미 씨는 말합니다.
천식을 고치진 못했지만 우린 숨쉬기 편한 삶을 찾아가고 있어요. 자연의 기운을 들이마시는 것, 그게 우리가 택한 방법이에요.
오늘 당신의 집 공기는 얼마나 맑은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